지난해 12월 서울시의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에 선정된 중랑구 중화2동. 최근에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최종 선정되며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공동체 활성화를 핵심으로 주민 참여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랑구 중화2동 도시재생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지난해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 선정에 이어 최근엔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총 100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앞으로 5년간 주민 편의시설 확충과 생활환경 개선 등 본격적인 재생 사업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로는 이제 뚜렷하게 주민분들한테 뭐 보여주는 사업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주민 역량 강화 사업이라 그래갖고 주민들에게 좀 뭐랄까 좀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희망지로 선정된 이후 중화2동은 주민 역량 강화와 공동체 활성화에 주력해왔습니다. 올 2월 주민 소통 공간인 보담마을을 개소했고 독서단과 청소봉사단, 가족체육단 등의 자발적인 주민 모임을 운영하며 도시재생을 위한 자생력 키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주택의 노후도나 이런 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지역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자원들, 그거는 유무형의 자원들이 있습니다. 다시 좀 찾아내는 작업들이 필요한데요. 주민들의 역할, 또 참여, 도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따뜻한 마을, 걷고 싶은 마을, 다시 찾는 마을이라는 목표 아래 도시재생의 기틀을 마련하고 있는 중화2동 보담마을. 주민들이 주축이 된 발걸음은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